안녕하세요, 김부장입니다. 오늘 코스모화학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모화학 오늘 사만 이천육백 원에 마무리했어요. 자, 오늘 약간의 조정을 좀 받았습니다. 마이너스 이 점 공칠에 마무리했는데, 자, 코스모화학이 어떻게 방향을 가져가냐가 중요한 거지, 뭐 이 퍼센트 정도 뭐 지금 어째 조정 받았다고 해서 여기서 뭐 큰일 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자, 나올 재료들을 여러분들께서 정말 기다리셨던 재료들이 아직 노출되지 않은 재료들이에요. 아직 노출되지 않은, 뉴스화되지 않은 재료들을 여러분들께 백 퍼센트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정말 이 시드 확보해 주시고, 자, 매수가와 매도가를 드릴 때 그대로만 조금씩이라도, 소액이라도 조금씩이라도 담가 보십시오. 자, 이제부터는 이차 전지에 관심이 수급이 들어와주는 시기라는 거예요. 엘지 엔솔에서도 중국 공장 엔씨엠 삼원계에서 엘에프피 저가형 모델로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뭐 아직 그 이브이라 그래서 지금 전기 자동차에 들어가는 배터리에 대한 건 시간은 좀 필요하겠지만 엘지 엔솔에서는 어, 엘에프피 쪽으로 기울겠다는 거예요. 지금 컨퍼런스 콜에서 저 원통형 배터리 사육팔공 배터리 있죠. 그걸 오창 생산에 셋업을 할 것이고, 중국 남경에다가 삼원계 배터리 라인, 리튬 인산철 배터리, 엘에프피 배터리도 에너지 저장장치 이에스에스죠. 이에스에스의 어, 준비도 할 거라고 얘기했습니다. 결국에는 엘에프피로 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출력면 그리고 성능 개선이 지금 필요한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효율까지 높여가지고 엘에프피 배터리 쪽으로 저가형 배터리로 일단은 보급을, 보급을 하겠다는 거예요. 자, 이제 현대차하고 삼성이 맞잡고 반도체 이제, 어, 설계를 들어갑니다. 어, 중요한 거는 이제부터가, 어, 자율주행 자동차에 이제 사활을 건다는 거예요. 이제 반도체가 손이 닿는 곳이 없다고 얘기하는데, 이번에 들어가는 이제 투자되는 금액 자체가 지금 현대차에서 오천만 달러, 자, 약 한 육백사십이억 원 정도가 됩니다. 십조 원 달러 가량에 이제 들어가는 건데 천이백억 정도가 되는 거예요. 아, 천이백억 정도의 이제 투자가 들어가서 반도체, 자동차, 자율주행에 필요한 반도체를 직접 설계하겠다는 겁니다. 자, 이차 전지뿐만 아니라 지금 반도체 에이아이 시장까지 예, 섭렵해서 간다는 거. 예, 국산 동박이 이제 소재 부품이죠. 자, 미국에서 아이알에이 보조금을 받는다는 거예요. 이게 미국하고 이제 에프티에이를 체결한 국가에서만 이제 가능하다는 건데, 더 아이알에이 세부 지침이 좀 바뀌면서 우리나라 이제 올해 이제 사십 퍼센트, 자, 중국에서 소재를 가져온다 하더라도 우리나라에서 재가공을 한다고 하면은 아이알에이 보조금을 받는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십칠 년까지는, 자, 이십칠 년까지는 팔십 퍼센트로 비중을 높여야 된다는 겁니다. 갈수록 이제 중국산 소재를 사용할 수가 없다는 거죠. 자, 그러면 어디 소재 부품이 올라간다는 건지 눈에 빤히 보이는 거잖아요. 자, 우리가 집중해야 될 종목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자, 리튬 관련 종목들, 리-, 구리 관련된 종목들, 전기차 배터리에 들어가는, 어, 폐기물도 이제 폐기물 재활용 설치 의무가 면제되는 겁니다. 자, 이거는 거기에 대한 규제들이나 이런 것들을 없앤다는 얘기예요. 자, 전기차 배터리 선순환 구조를 만들기 위해서 촉진하는 기준을 개선한다. 이런 내용들인데, 폐기물 재활용 시설 의무를 면제한다는 것 자체가 전기차 배터리를 활성화한다는 겁니다. 자, 보관량 기준일도 자, 한 달에서 육 개월까지 늘려간다는 거예요. 이제 확대하기 때문에 앞으로는 폐배터리가 어떻게 방향성을 가는지 여러분들께 하나하나 짚어드릴 거예요. 자, 폐배터리 이제는 시작을 하는 겁니다. 이제 전기차가 시작이 된 게, 전기차가 활성화된 게 언제죠? 자, 십삼 년도부터 전기차 판매율이 급증을 했습니다. 자, 이제 십 년째가 되는 해예요. 자, 이제부터는 폐배터리의 활성화가 눈앞에 보이는 시점입니다. 자, 어떤 종목들을 집중해야 될지 여러분들께 하나하나 짚어드릴 거고, 자, 폐배터리가 왜 가야 되는지, 이제부터는 양극재에서 폐배터리로 수급이 들어오는지 여러분들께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본의 대표적인 전자기기 업체 이제 파나소닉이 디스플레이 사업을 이제 사업을 정리를 합니다. 자, 전기차의 배터리에 이제 집중을 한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집중을 한다는 거는 이차전지 시장이 먹을 게 많다. 자, 이차전지에 진심을 걸고 가고 있다는 거죠. 자, 제일 빨리 실적과 모멘텀이 나올 거는 이차전지입니다. 자, 그리고 에이아이, 그리고 반도체죠. 눌림목이 왔을 때 매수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급하게 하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올랐다고 해서 끝이 아니고 오늘 많이 빠졌다고 해서 자, 여기에서 들어가야 된다? 아니죠. 입증이 되고 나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결국에는 이차전지, 전기차의 성장과 함께 이차전지는 계속적으로 성장할 수밖에 없다. 여기서 끝이느냐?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자, 여기서 갈팡질팡 하다 보면은 매수가 놓치고 나서 그때 살 걸 그때 팔 걸 후회하고 나면은 아무 소용 없습니다. 자, 여러분들께 하나하나 짚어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차전지 시장 아직 여기 멈추지 않았다는 거. 자, 최근에 좀 과다할 정도로 주가가 좀 급등을 한 경향이 있죠. 지난 이 분기 동안 양극재 수출 가격들이 모두 하락하기 때문에 이제는 폐배터리, 폐배터리로 이제 이어진다. 이제 폐배터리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다시금 이제 관련주가 이제 도약할 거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어요. 재활용 배터리가 이제 금속을 추출해서 신규 배터리 제조에 재활용을 뜻하는 겁니다. 이제 전기차 배터리 잔존 수명이 팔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지면은 이 배터리를 교체를 해야 됩니다. 왜냐? 이 자동차에는 굉장히 중요한 게 뭔가요? 주행거리 그리고 출력입니다. 이 출력이 부족하면은 이 배터리 팔십 퍼센트 떨어지면은 뭐 토크라든지 이런 것들 때문에 앞으로 나아가지 못한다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주행거리 감소, 그리고 충전 속도 저하, 그리고 급속 충전 방전 이런 것들에 대한 위험성들 때문에도 이 교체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이걸 교체하면은 그냥 버리느냐? 이에스에스, 이에스에스, 에너지 저장 장치로 사용한다는 거죠. 다른 용도로 재활용이나, 예, 재사용을 하게 됩니다.
자, 보면 전기차가 증가할수록 이제는 폐배터리가 늘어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 전기차 배터리 수명은 자, 팔 년에서 십 년이죠. 자, 십 년이라고 하면은 전기차 배터리 이 시장이 그만큼 시차를 격투고 형성이 된다는 거예요. 근데 차근차근 이제 밀려 내려온다는 겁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이천십삼 년에 자, 테슬라 S 모델이 시작을 했습니다. 이 증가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만큼 이 태동기라는 분석이 나오고 우리나라 정부에서도 폐배터리 재활용 기술에 대해서 세액 공제를 해준다. 이 폐배터리에서 나온 추출했던 광물 의존도를 낮추겠다는 겁니다. 자, 이번에 환경부에서 전기차 배터리 생산업체에게 리튬, 니켈, 코발트, 망간, 희소성 재활용 물질을 의무화한다는 방안을 얘기를 했어요. 자, 세액 공제도 해주고 투자에 대한 확대도 계속적으로 지원책을 늘려가겠다는 겁니다. 자, 그런 만큼 폐배터리 시장이 커가고 있다는 겁니다. 돈이 몰리고 있다는 거예요. 돈이 몰리고 있다는 건 그만큼 수익성 사업이 된다는 거고, 자, 연간 천이백 톤 규모의 코발트를 추출해서 이 제조 경험을 바탕으로 이 동사 있잖아요. 사백오십구억을 투자해서 폐배터리 이차전지 핵심 양극재 코발트, 리튬, 예, 니켈을, 예, 제일 비싼 겁니다. 이게 이게 제일 비싼 건데 이걸 추출해가지고 요거를, 예, 재활용을 한다는 겁니다. 자, 이게 이미 유럽연합 이유에선 폐배터리 생산자 책임제 재활용 도, 도입했기 때문에 우리나라 전기차 배터리 생산자 책임제 도입한다고 발표를 했죠. 차근차근 이제 가는 겁니다. 코스모 신소재 주가가 무섭게 올랐고 미국 정부 아이알에이 감축법, 지금 전기차에 대한 보조금 세부 지침 나오면서 크게 크게 부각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앞으로는 폐배터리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반대급부적으로 양극재 기업들이 이제 조정을 거치되 이제 폐배터리가 올라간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미국 의지가 중국의 원료를 원천적으로 차단하기 때문에 이렇게 발표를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나온 재료들, 뭐 중국에서 의존도가 에프티에이, 자, 에프티에이를 체결한 그런 협정이 돼 있는 나라에서 사십 퍼센트 이상 가공을 하면은 뭐 미국의 수출에도 보조금을 받겠다, 이런 것들이 얘기 나오고 있지만 언제 또 바뀔지 모르는 거고, 자, 이천이십칠 년 얼마 남지 않았어요. 지금 이천이십칠 년까지는 팔십 퍼센트로 낮춰야 된다는 겁니다. 사실상 쓰지 말라는 얘기죠. 결국에는 중국산을 최소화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바뀌고 있기 때문에 폐배터리 시장 재활용, 재사용이 나눌 수가 있습니다. 잔존 가치에 따라서 이에스에스로 사용할 건지 아니면 아예 분리해가지고 다시 만들 건지, 그만큼 매수 타이밍이 눈앞에 보고 있다는 겁니다. 머뭇거리지 말라는 거예요. 기회가 오고 있을 때 기회를 못 잡으시면 안 됩니다. 지나고 나서 그때 살 걸, 그때 팔 걸 아무 의미가 없다는 거죠. 지금 코스모 신소재, 코스모화학 그렇게 들어가셔야 됩니다.
아, 지금 그리고 북미에서 최소 지금 오십 퍼센트 이상을 배터리 부품을 생산해야 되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주가 가격, 이 주가가 빠지니까 떨린다는 거예요. 이게 누가 좋아하겠어요? 주가라는 건 계속 올라가기만 바라지. 그런데 이때 빠질 때 어떻게 보면 세력 기관 외인들이 다 받아 먹습니다. 이 개인분들이 불안했던 것들의 심리들을 귀신같이 안다는 거예요. 자, 오늘 또 지금 강하게 상승 나올 재료들 여러분들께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국, 한국 정부들 배터리 요구사항들이 나왔고, 전기차에 들어가는 배터리를 만들기 위해서는 재료들이 필요하죠. 니켈, 코발트, 망간을 캐기 위해선 가공 과정이 당연하게도 친환경적인 공법만 사용하기 어렵습니다. 이게 사실상 우리 차에 넣는 내연기관차, 휘발유하고 경유 넣는 것보다 사실 가공 비용이 비쌉니다. 자, 비싼데도 하는 거는 앞으로에 대한 내용이죠. 그러면 최대한 재활용을 해서라도 환경적인 비용들, 비용적인 것들을 절감을 해야 되는데, 수명이 다한 이제 배터리를 회수해서 다시 재활용을 한다. 광물을 빼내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재활용 배터리를 만들어야지만 그만큼 효율성 높게 수명이 다 됐다 하더라도 버리지 않는다는 겁니다. 자, 폐배터리 산업이 이천오십 년까지 약 육백오십 조예요. 자, 육백오십 조 규모의 시장이라는 겁니다. 그만큼 크게 크게 성장할 사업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폐배터리, 지금 배터리를 만드는 회사들 사실상 내연기관차를 대체할 전기차 시장 자체가 훨씬 성장할 수가 있기 때문에 배터리 산업 또한 똑같이 성장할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여러분들께 이 지금 코스모화, 코스모신소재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칠이팔 이구삼육 번호로 단 일 분만 시간 내셔서 숫자 일 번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 폐배터리 관련 종목들 단기간에 수익 볼 수 있는 크게 크게 수익 가져갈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떠한 비용도 받지 않고 재능 기부할 거예요. 여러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알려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이건 필수입니다. 자, 이걸 해주셔야지만 제가 이 유튜브 채널 크게 크게 키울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 두 가지만 꼭 부탁드리면서, 자, 문자로 숫자 일 번 남겨주신 분들께 매매 직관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텔레그램이나 찌라시 이런 데서 들어오는 자, B급 정보들이 아니라 A급 상장사 라인을 통해서 들어오는 정보들, 그거를 다 사실 확인을 한 내용들을 가지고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거예요. 자, 여러분들께 알려드린 내용들은 제가 매수하지 않을 종목 여러분들께 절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오르고 이런 것들이 계속 반복이 됩니다. 개인 투자분들 제일 힘든 일 중에 하나가, 우리가 주식하면서 힘든 게 뭐예요? 자, 매매에 대한 타이밍이죠. 어, 사실 내가 산 종목 누가 다 내 계좌를 지켜보는 것 같고, 뭐 내가 산 종목에서 손실을 보게 되면은 손절 절대 안 합니다. 자, 언젠간 오르겠지 하고 덮어두고 마는데, 자, 나중에 정말 삼분의 일 토막, 반 토막 나는 경우들이 종종 있어요. 그렇게 하다 보면 주식은 결국에는 철저하게 숫자 게임입니다. 자, 나는 정말 본전만 오면 팔게, 본전만 오면은 팔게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정말 많아요. 그런데 본전 오면 어떻게 하시나요?
안 팔죠. 자, 내가 지금까지 손해본 게 얼만데, 자, 십 퍼센트, 그래도 이십 퍼센트, 자, 수익은 그 정도는 봐야지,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가 단기 차익 매물 나오면은 급락을 합니다. 그때 또 못 팔죠. 그때 팔걸, 그때 살걸, 무한 반복하는 거예요. 자, 나중에 정말 깡통 찹니다. 자, 그래서 제가 아무리 좋은 종목을 장중에 드려도 직장인분들이나 자, 사업하시는 분들, 이거 매매 따라하기 굉장히 좀 어려워하시더라고요. 장기적으로 빠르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을 안전하고 편안하게 매매할 수 있도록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을 딱 한 종목 집어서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겁니다. 자, 위에 있는 번호 있습니다. 공일공 팔이이이오 이구삼육 번호로 자, 숫자 일 번 하나 보내주신 분들께 모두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문자로 확실하게 큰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을 하루에 딱 한 종목 드릴 거예요. 자, 여러분들 매매하시면서 계좌 사이즈 크게 크게 불려 가십시오. 자, 여러분들 저가로 잡을 수 있는 타이밍 잡아드릴 거예요. 저점 매수 타이밍 잡아드릴 거고, 얼마에 팔아야 되는지 여러분들께 하나하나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직관적으로 알려드릴 거예요. 뭐 장황하게 차트라든지 재무제표, 뭐 시장 상황 이런 거 보고 판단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거기에 대한 확신이 없고 그러다 보면은 기업 실사라든지 이런 것들을 미흡하면은 보고서 레포트들이 부실할 수밖에 없거든요. 자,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 종목으로 주식으로 돈을 벌어봤냐, 인간의 감성을 초월한 거예요. 자, 누구나 다 십 퍼센트 수익 보면은 이십 퍼센트 수익 보고 싶고, 자, 이십 퍼센트 수익 보면은 자, 삼십 퍼센트 그 이상 보고 싶은 게 사람 심리예요. 근데 이걸 중간에 끊는다는 거는 정말 쉽지 않아요. 개인 투자분들 가장 많이 하고 있는 종목이 뭔가요? 자, 삼성전자, 그리고 네이버, 카카오 정말 많이 하죠. 근데 이 종목에 대해서 단 한 번도 안 좋다고 얘기하는 사람 없습니다. 뭐 경제티비니 뭐 이렇게 나와갖고 좋다고 얘기를 하고 그러는데, 그러고 나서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자, 이렇게 반토막 나버리면 정말 답답하죠. 그래서 제가 삼전 뭐 네이버, 카카오 뭐 안 좋다는 얘기 절대 아닙니다. 그만큼 어떤 종목이든 타이밍이 정말 중요합니다. 자, 매매 타이밍들이 정말 중요한 게, 같은 종목을 사더라도 누구는 손실을 보고 누구는 수익을 봐요. 그 이유는 누구는 사지 말아야 될 자리에 그 가격에 들어갔다는 거고, 누구는 미리 사서 수익 구간에 들어왔다는 겁니다. 우리가 주식하면서 가장 중요한 게 뭔가요? 기업 가치, 뭐 실적 이런 거 중요합니다. 성장성도 중요하고요. 그런데 가장 중요한 일은 뭔가요? 자, 돈 벌려고 하는 거잖아요. 돈 벌려고 하는데 어, 뭐 기업 실사, 뭐 보고서 이런 거 뭐 정말 알아듣지도 못하는 뭐 전문 용어 써가면은 열 장 이상도 쓸 수 있거든요. 자, 그런데 김 부장은 여러분들께 그러지 않습니다. 여러분들께 시간적인 여유가 없으시기 때문에 직관적으로 얼마에 매수하고 얼마에 매도해야 되는지 요것만 딱딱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에 따른 재료, 그 재료의 지속성이 정말 중요하잖아요.
지속성까지 여러분들께 하나하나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 보시는 분들 구독자님들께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모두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신 이 대응 전략과 무료로 보내드린 이유는 단 한 가지예요. 이 유튜브 채널 크게 크게 키우기 위해서 십만 구독자, 이십만 구독자 만들고 백만 구독자 만들면은 저한테도 큰 도움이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요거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개인 투자자분들의 심리가 자, 이렇게 바닥권을 다지고 있다가 큰 상승 한번 나오면은 어, 이 종목 괜찮겠다 하고 해가지고 관심을 갖게 되고 한 번 더 올라가면은 그때 매수 타이밍을 잡거든요. 이런 뉴스라든지 호재들 이런 거 터지면은 그때는 아, 지금이야 늦지 않았어 하고 매수하는 경우도 있는데 여기서 또 가고 또 가면 좋겠지만 여기서 빠져버린 경우들이 있거든요. 자, 안정적으로 매매하기 위해서는 이 자리에 저점 매수를 해야 합니다. 그 저점 매수를 여러분들께 잡아드릴 거예요. 자, 요것만 딱 아시면 돼요. 뉴스가 나왔을 때는 우리가 매도짜리예요. 매도하고 안정적으로 수익 챙기고 또 저점에 들어왔을 때 그때 매수 타이밍 다시 들어갈 겁니다. 내 주머니에 수익을 챙겨야 된다는 겁니다. 자, 연구원들이 기업 탐방 다니고 아이알 들어가서 출시 예정 제품들, 뭐 내수 실적이라든지 이런 것들 체크하고 이런 거, 그리고 증자, 자, 공시까지 다 확인하는데 이걸 매일같이 한다는 건 개인 투자자분들 혼자서 할 수는 없잖아요. 시간적인 여유도 없으신 거고요. 세력들이 우리 순진한 개인 투자자분들의 심리를 굉장히 잘 이용합니다. 귀신같이 이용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부터 큰 금액 하실 필요 없습니다. 뭐 십만 원이건 이십만 원이건 상관없습니다. 자, 백만 원이건 소액이건 상관없다는 얘기예요. 자, 여러분들께 크게 크게 수익 가져갈 수 있도록 복리로 불려드릴 겁니다. 구독자님들께 정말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들 보내드릴 거고, 저 김 부장이 매도 사인 드리면은, 자, 매도 사인 드리면 매도 그냥 주문 금액에 걸어 두십시오. 하루 종일 핸드폰 보시고 컴퓨터 보실 수 없기 때문에 매도 주문 걸어 두시라는 거예요. 자, 안정적으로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도록 저 김 부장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루에 딱 한 종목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도록 할 테니까 언론에 이슈화 돼갖고 크게 크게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들 그렇게 알려드릴 겁니다. 거의 대부분 개인 투자자분들이 뭐 찌라시라든지 카더라 통신 보고 매매하시는데, 김 부장은 찌라시라든지 자, 카더라 이런 텔레그램 보고 매매하지 않습니다. A급 상장사 라인을 통해서 이 사실 확인을 다 한, 팩트 체크를 다 한 내용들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거예요. 이거를 카톡방과 예, 문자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께서는 문자 보내주셔야지만 제가 카톡방 초대가 가능하거든요. 자, 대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고, 이렇게 하이드로리튬 천백구십칠 퍼센트 수익을 받습니다. 금양도 구십오 퍼센트의 수익을 받고요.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실제 매매 나갔던 종목들입니다.
자, 그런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얼마에 사고 얼마에 팔아라 확실하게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허무맹랑하게 찌라시 카더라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계약 체결이라든지 개발, 뭐 엠앤에이, 뭐 사실 체크, 팩트 체크를 해서 여러분들께 안정적인 매매할 수 있도록 크게 크게 계좌 사이즈 불려갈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정규 시장이 아홉 시잖아요. 아홉 시에 알려드리면 직장인분들이나 사업하시는 분들은 이제 업무를 시작하는데 이때는 사실 매수라든지 매도 걸어주기가 어려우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 시간 전 여덟 시경에 여러분들께 문자하고 카톡으로 알려드릴 거고, 실제 매매했던 종목들, 어, 유튜브 보시면은 이지라고 네, 삼십오 퍼센트 수익을 받습니다. 한 종목으로 네, 안정적으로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를 꾸준하게 복리로 불려가는 게 중요한 거고, 이런 저점 매수해서 고점 매도하는 이런 안정적인 어깨에 팔 수 있는 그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제가 매도 사인 드리면은 그대로 매도하시고, 나중에 저점 매수 분명히 기회 있으니까 매도 안 하고 이 종목 너무 좋다 생각해갖고 보유하고 가실 분들은 저한테 문자 안 보내셔도 됩니다. 자, 나중에 매도 안 하시고 괜히 물려가지고 나중에 욕하실 분 같은 경우에는, 어, 문자 안 주셔도 돼요. 저는 여러분들의 수익만 생각할 겁니다. 저 김 부장이 매수하지 않을 종목은 여러분들께 절대 추천드리지 않아요. 저 김 부장이 여러분들께 드리는 정말 선물이에요. 받아가시라는 겁니다. 자, 위에 있는 번호로 숫자 일 번 남겨주셔야 되고, 딱 한 종목만 보내드릴 거예요. 하루에 엄선해서 확실하게 급등 나오는 종목을 딱 한 종목 보내드릴 거고, 구독과 좋아요를 인증을 해주시고요. 자, 이걸 누르시고 문자로 숫자 일 번 하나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팔이이이오 이구삼육 번호로 자, 숫자 일 번 하나 남겨주신 분들께 모두 백 퍼센트 무료로 어떠한 비용도 받지 않고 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책임지고 끝까지 수익 매도할 때까지 코칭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은 어떤 종목을 선택하냐 보다도 어떤 방식으로 투자하냐가 돈 벌 수 있는 예, 기회를 만드는 거예요. 오늘도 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김부장이었습니다.